사람마다 나라마다 안전과 보호를 위해서 높은 장벽을 쌓고 있습니다. 국가적으로도 자국민들의 보호를 위해서 국가의 장벽을 높이 쌓아 타국민들이나 난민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개인적으로도 집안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높은 담장을 쌓아 안전 조치를 하기도 합니다. 세상은 할 수만 있으면 더 높은 성벽을 쌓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성벽뿐만 아니라 지식의 성벽도 쌓고 재물의 성벽도 쌓고 권력의 성벽도 쌓고 안전과 보호를 위해 할 수만 있으면 장벽을 높이 높이 쌓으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죄된 인간은 하나님의 품을 떠나 할 수만 있으면 자신을 위하여 성벽을 높게 쌓아 자신을 드러내려 하였고 더 나아가 자신을 보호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아무리 높은 성벽을 쌓고 안전을 위해 수많은 CCTV를 설치한다고 하여도 진정한 안전과 보호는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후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성전을 건축하고 성곽을 재건하여 이스라엘의 영광을 다시 누리는 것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 공동체를 다시 세워 외부로부터의 공격과 위협에서 자신들의 안전과 평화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스가랴 선지자가 이스라엘에 돌아와서 본 성읍은 황폐하기가 그지 없었습니다. 성전을 재건하려고 힘을 다해 수고하였지만 어려움과 난관에 부딪혀 성전 재건은 중단되었습니다. 성전 재건의 중단은 16년 동안이나 계속되어 있습니다. 이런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며 회복을, 치유를 꿈꾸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스가랴가 본 8가지 환상 가운데 세 번째 환상입니다. 스가랴가 본 환상의 내용은 한 사람이 그의 손에 측량줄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예루살렘의 넓이와 길이를 알아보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스가랴와 이야기하던 천사가 나가고 바로 다른 천사가 나타나서 예루살렘을 측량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는 예루살렘을 측량하지 말라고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앞으로 예루살렘에 사람과 가축이 많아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즉, 예루살렘은 측량할 수 없을 만큼 넓은 성읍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의 넓이와 길이를 측량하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은 성읍의 지경이 넓어져 좋기는 한 것 같은데 무언가 불안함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아무리 높고 큰 성읍이라고 할지라도 성곽이 없으면 불안해집니다. 보호장치가 없으면 불안해합니다. 성읍은 넓어졌는데 보호장치가 없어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은 내가 가장 안전한 보호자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보호하여 주셨기에 가장 안전한 보호자가 되었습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은 불성곽으로 보호하여 주셨기에 가장 안전한 보호자가 되셨습니다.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아멘. 인생의 성곽은 다 무너집니다. 사람이 세운 성곽은 아무리 높고 크고 견고하다 할지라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죄된 인생은 자신의 보호와 자랑을 위하여 에녹성부터 시작하여 수많은 성들을 쌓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많은 성들은 다 허물어지고 온데간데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다 깨어지고 부서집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성끼리 싸우는 그런 가운데 성곽을 부수기 위해 대포를 쏘기도 하고 사다리를 타고 넘어가기도 하고 수많은 공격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생의 성곽은 자기의 자랑과 안전을 위해 쌓았지만 서로 싸우고 서로 전쟁하면서 자신을 드러내기 위하여 모두 부서지고 서로 파괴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둘러주신 성곽은 인생이 쌓은 성곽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둘러주신 성곽은 내가 친히 예루살렘의 불성곽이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벽이 없어 불안한 상황입니다. 언제나 적들의 위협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성전도 재건하지 못하고 생활에 있어서도 안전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들에게 있어 성곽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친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가 친히 너희를 둘러싼 불성곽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불성곽이 되어 그 성곽을 둘러주시겠다고, 그 불성곽은 가장 안전하고 가장 보호받는 가장 견고한 성읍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불성곽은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능력으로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사람이 그 하나님의 불성곽에 가까이 할 수도 없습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적인 보호하심이 바로 하나님의 불성곽입니다. 내가 미치지 못하고 내가 보지 못하고 내가 방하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라도 하나님의 불성곽으로 보호하시면 가장 안전한 보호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불성곽의 보호 아래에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14장을 보면 애굽의 바로가 10가지 재앙을 견디다 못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허락하여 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인도를 따라 출애굽하여 가나안을 향해 가는데 바로 왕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려고 추격하여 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에는 홍해요, 뒤편에는 애굽 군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하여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겠다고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그들을 인도하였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진 뒤로 옮기셨습니다. 그리고 그 애굽 군대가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이스라엘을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지도 못하도록 완전한 보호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보호하여 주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40장 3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아멘. 하나님의 불성곽의 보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보호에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두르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싸셨기에 그 어느 누구도 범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충만함으로 보호하시는 은혜가 있기에 사람의 그 어떤 방법으로도 침입할 수 없는 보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와 같이 우리를 불성곽으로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불성곽으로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여 생명싸개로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불성곽의 보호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열왕기하 6장을 보면 이스라엘과 아람과의 전투가 나옵니다. 그런데 전투마다 이스라엘이 아람의 전술을 모두 다 알고 언제나 선제적인 방어를 합니다. 그래서 아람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올 때마다 이스라엘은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아람 왕이 원인을 알아보니 엘리사 선지자가 아람 왕이 침실에서 하는 모든 이야기까지 다 듣고 이스라엘 왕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람 왕이 엘리사를 잡으러 엘리사가 있는 도단에 많은 군사와 병거를 보내어 도단을 에워쌌습니다. 엘리사의 사환이 이른 아침 나가보니 놀랄만한 광경이 일어났습니다. 놀라서 엘리사에게 뛰어들어갑니다. 그리고 전합니다. 선지자님, 큰일 났습니다. 말과 병거로 부장한 수많은 군사가 선지자를 잡으러 왔습니다. 이 말을 들은 엘리사 선지자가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엘리사가 기도하자 여호와께서 청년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청년의 눈을 열어주시니 그 청년이, 사환이 눈을 떠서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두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불성곽이 우리를 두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말과 불병거로 보호하고 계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안전하게 지키고 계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이는 성곽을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죽을 힘을 다해 우리가 수단과 방법과 우리의 지혜로 쌓아놓은 성곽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도리어 내가 쌓은 성에 갇히고 그 안에 머물러 하나님의 큰 역사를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여 하나님이 불성곽 되시고 불말과 불병거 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으로 보호하여 주심을 믿음의 눈을 떠서 보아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눈동자처럼 보호하십니다. 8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주님께서 나에게 영광스러운 임무를 맡기시고 너희를 약탈한 민족에게로 나를 보내시면서 말씀하신다. 너희에게 손대는 자는 곧 주님의 눈동자를 건드리는 자다. 아멘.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주님의 눈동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너희를 손대는 자를 나의 눈동자를 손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의 눈동자처럼 우리를 지키시겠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눈동자는 눈에서 가장 예민한 동공의 부분입니다. 우리는 눈동자를 가장 예민하게 보호합니다. 눈동자에 눈썹 하나만 들어가도 눈물이 나고 아파옵니다. 불편합니다. 아니, 잘 보이지 않는 먼지 하나만 들어가도 불편해서 눈물을 흘리고 눈을 비비게 되는 것이 바로 눈동자입니다. 이렇게 예민하게 보호하고 반응하는 눈동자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눈동자처럼 예민하게 그리고 세심하게 보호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에서 굶지 않도록 만나와 메추라기를 배불리도록 먹이셨습니다. 목이 마를 때에 바위에서 생수를 내어 마시게 하셨습니다. 40년 광야 동안 옷이나 신이 헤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도록 걸음마다 지켜주셨고 세밀하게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신명기 32장 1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막 같은 땅에서, 황무지 같은 곳에서, 짐승이 울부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자기의 눈동자처럼 세밀하게 아주 예민하게 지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광야길에서도, 짐승들이 울부짖는 광야길에서도, 먹을 것이 없는 사막과 같은 그러한 척박한 황무지와 같은 곳에서도, 우리의 광야의 길에서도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세심하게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남들이 볼 때에는 대책 없이 던져진 사막과 같고 짐승이 울부짖는 광야와 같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니 그곳도 가장 안전한 곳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뚫을 수 없는 불성곽의 가장 안전한 보호입니다. 또한 눈동자처럼, 당신의 눈동자처럼 아끼시는 것처럼 아주 예민하게 그리고 세밀하게 보호하여 주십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보호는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보호하여 주십니다. 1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스가랴서 2장 13절 말씀입니다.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아멘. 여기서 일어나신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시기 위하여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를 위하여 가만히 앉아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셔서 친히 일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고의 방어는 공격이라는 말이 있듯이 하나님께서 불성곽으로 보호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친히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셔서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최고의 보호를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불성곽이 되어주신 하나님, 우리의 눈동자가 되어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거룩한 곳에 앉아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일어나셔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 친히 역사하여 주십니다. 이사야서 30장 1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기다리시는 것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어나시는 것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옅은 생각으로 이러쿵저러쿵 하지 말고, 인간의 방법으로 잔머리 쓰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며 기도로 주의 역사하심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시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 어느 것도 도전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잠잠히 기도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여 주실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무고한 고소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진 바울을 확인도 하지 않고 매를 때리고 옥에 가둘 수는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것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옥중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찬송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할 때 옥문이 열리고 매인 것이 모두 다 풀렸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할 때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일어나셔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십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이루기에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일하지 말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잠잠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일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불안과 두려움에서 벗어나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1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고 노래할 상황이 아닙니다. 성전은 무너지고 성벽은 회파되어 다시 재건할 힘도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주변국들로 인해 언제 공격을 받을는지 모르는 위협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시온의 딸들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머물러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움과 낙심, 두려움 가운데 어떻게 노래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친히 불성곽 되어 주셔서 영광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눈동자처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계시기에 기뻐하고 노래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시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뻐하고 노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친백성 삼아주시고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 가운데 계시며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함께 감당해 주시기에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습니다. 전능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을 돌아보아 성소에서 일어나셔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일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찬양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송축하는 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성전을 재건해야 하고 성곽도 쌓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철옹성과 같은 성벽을 쌓는다 해도 하나님이 친히 불성곽 되어 주시지 않는다면 그 안에는 안전함이 없습니다. 아무리 멋진 성곽을 짓고 높고 튼튼하고 넓은 성곽을 쌓는다고 하여도 하나님의 영광이 그 안에 함께 계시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천만인이 나를 둘러싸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불성곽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낙심하지 않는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세밀하고 예민하게 보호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거대한 세상의 방법과 술수 앞에 승리의 찬양을 부를 수 있는 이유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친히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앞에 답답함도 있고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시기에 가장 안전한 보호와 함께하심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진정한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친히 나의 불성곽 되어주셔서 영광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친히 나의 눈동자 되어 주시어서 눈동자처럼 아껴주시고 세밀하고 예민하게 보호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그 보호하심 가운데 이 어려운 세대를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눈을 떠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바라보며 승리의 발걸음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